안녕하세요, 단희쌤입니다. 오늘은 이 파이프라인우화 3부입니다. 1부, 2부 아직 보지 못하신 분들은요, 밑에 댓글로 링크 달아 놓을 테니까 꼭 보시고 오시고요. 이제 오늘은 이제 3부인데요. 이제 중요한 시간입니다. 자, 그래서 결론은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이지만 우리가 이 책의 저자가 알려준 그 좋은 내용을 읽고 끝나는 게 아니라 내 삶에 적용해서 실천해서 행동으로 바꿔서 내 습관으로 만드는 게 중요하죠. 우리 사람은 이제 습관의 동물이라고 하거든요. 이 좋은 습관을 나한테 하나씩 하나씩 적용시켜 가면 나의 1년 뒤, 3년 뒤, 5년 뒤에 나는 지금보다 훨씬 더 이제 훌륭하게 바뀌어져 있을 겁니다. 자, 오늘은 이 책의 저자가 알려준 내 삶에 적용해서 습관으로 만든다고 하면 나를 훌륭하게 만들어줄 그 5가지 습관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네, 내 습관으로 만들고 싶은 이제 첫 번째 문장입니다. 하루 중 몇 시간은 물통을 나르고 나머지 시간과 주말에는 파이프라인을 설치한다. 다시 한번 볼게요. 하루 중 몇 시간은 물통을 나르고 나머지 시간과 주말은 파이프라인을 설치한다. 이 말이 뭐죠? 우리가 이제 그 직장 다니시는 분들도 주중에는 아침 새벽 시간, 또 퇴근 후 밤 시간, 그리고 주말의 시간, 또 공휴일, 이 시간이 굉장히 많이 남잖아요. 휴가도 있고 월차도 있고 연차도 있으시잖아요. 이때 여러분들은 어떤 일을 하시나요? 이 시간이 굉장히 많아요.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거의 일주일에 시간으로 따져보면 이제 절반의 시간을 확보할 수 있어요. 4시간을. 이때 플랜 B를 준비하는 겁니다. 마케팅 공부를 한다든가, 아니면 지금 제가 하는 것처럼 유튜브 컨텐츠를 지속적으로 올린다든가, 독서를 한다든가, 내 인생 2막을 위해서 준비할 시간은 사실 충분합니다. 직장 다니면서. 그런데 이제 여러 가지 이유로 이걸 자꾸 이제 미루고 있는 거죠. 지금부터라도 여러분 지금 주말에 또 아침 시간에 퇴근 후에 딱 1년만 내가 원하는 목표를 한번 달성해 보시기 바랍니다. 1년 뒤에 여러분들이 얼마나 달라져 있을지 그 1년 뒤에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가 있을 겁니다. 내 습관으로 만들고 싶은 이제 두 번째 문장입니다. 그는 늘 하루의 목표치를 정해 놓았고 매일 그것을 달성하려고 노력했으며 작은 성공을 이룰 때마다 축배를 들며 자축했습니다. 네, 지금 읽은 이 문장에는 간단한 문장이지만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그는 늘 하루의 목표치를 정해 놓았고, 자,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루의 목표치. 우리가 꿈과 목표를 위해서 아, 난 뭐가 되고 싶어, 난 뭐를 원해 라고 하지만 정작 오늘 그 목표와 꿈을 위해서 하는 일이 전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중요한 건 1년 뒤의 목표가 아니라 오늘 내가 해야 될 일, 그 목표치를 정해놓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자, 그리고 매일 그것을 달성하려고 노력했으며, 그죠?
일주일에 한 번이 아니라 매일 매일 그걸 달성하려고 노력하는 거. 완수를 해야죠. 그죠? 내가 목표를 정해놨으면 매일 매일 그걸 달성하려고 노력하는 그 노력이 중요한 거고요. 작은 성공을 이룰 때마다, 자, 이 작은 성공이라는 거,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 승자의 법칙이라는 게 있는데요. 내가 목표를 세워놓고 이걸 내가 완수해서 성공을 시켜놓으면 자존감도 높아지고요. 다음에 뭔가 내가 다시 목표를 세워서 할 때 이거를 해낼 수 있는 힘이 생기게 돼요. 예전에 성공해봤기 때문에 요번 것도 내가 잘 해낼 수 있다는 확신이 들게 됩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작은 성공을 이룰 때 우리는 점점 큰 힘이 생겨나가게 됩니다. 그리고 요 마지막에 이런 부분 있죠. 축배를 들며 자축했습니다. 네, 축배를 누구한테 하는 거죠? 네, 자기 스스로한테 하는 겁니다. 저도 어떤 목표를 세워서 거기 도달이 되고 완수가 되면 저한테 상을 줍니다. 여행을 간다든가 내가 원하는 옷을 산다든가, 그러니까 저 스스로한테 어떤 상을 줍니다. 지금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늘 하루의 목표치를 정해놓고 일주일에 한 번이 아니라 매일 하고 그것을 달성하려 노력했으며, 또 작은 성공, 큰 성공보다 더 중요한 건 이런 작은 성공을 여러 번 해가 나옵니다. 그래서 작은 성공을 이룰 때마다 축배를 들며 자축했습니다. 여러분도 이렇게 해보시면 어때요? 내 습관으로 만들고 싶은 이제 세 번째 문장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미래의 삶을 위해 파이프라인을 구축할 수 있는 시간이 20여 년이나 있었습니다. 그가 수입의 단 10%만이라도 파이프라인 구축에 투자했다면 어쩌면 그는 지금도 화려한 생활을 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는 미래를 위해 파이프라인을 구축하지 않았습니다. 엄청난 크기의 물통이 언제까지나 마르지 않을 것이라고 착각했기 때문입니다. 물통이 아무리 커도 그 안에 물이 저절로 채워지는 것은 아닙니다. 물통 안에 물이 가득 고이도록 하려면 열심히 물을 채워 넣어야 합니다. 만약 은퇴를 하거나 질병, 상해, 과로 등의 변화가 생겨 더 이상 물통을 나르지 못하면 물통은 곧바로 말라버립니다. 여기 이제 앞부분에 이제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그 미래의 삶을 구축하기 위해서 구축할 수 있는 시간이 20년이나 있었습니다라는 거죠. 이 말은 이제 바로 그겁니다. 우리가 이제 직장인들이 직장에 들어가면 주말에 아침 저녁 시간에 여러 가지 내가 남는 시간을 그냥 의미 없이 보내는 경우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이 시간들을 내가 미리 준비를 한다고 하면 60에 은퇴하는 게 아니라 40살에도 은퇴가 가능합니다. 이런 파이프라인을 이제 구축해 놓는다고 말입니다. 근데 우리는 평생토록 그렇게 무의미한 삶을 살아가기 때문에 평생 물통을 나르지 않으면 은퇴를 못하죠. 그런데 여기 나온 것처럼 우리가 미리 은퇴 준비를 직장 다니면서 한다고 하면 우리가 꼭 60세에 은퇴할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 이런 내용이 있죠. 그가 수입의 단 10%만이라도 파이프라인을 구축하는 데 투자를 했다면 많은 것이 바뀌었겠죠. 여기서 이제 파이프라인이라는 건 그겁니다. 내가 일을 하지 않아도 죽는 그날까지 풍요롭게 사는 방법이 있죠. 자, 이 방법은 제가 앞으로 여러분들께 공개해 드릴 텐데요. 바로 그게 이제 플랫폼 비즈니스입니다. 어쨌든 이제 중요한 건 여러분들의 그 직장을 생활 한다는 게 평생 보장이 되지 않잖아요. 또 정년까지 다닌다고 해도 그 이후에 경제적으로 돈 걱정 없이 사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이 직장을 다닐 때 여러분들 꼭 파이프라인을 구축해야 합니다. 네, 내 습관으로 만들고 싶은 네 번째 문장입니다. 보통 사람이 장기적인 파이프라인을 만드는 법. 돈에 대한 지렛대 원리가 부자들에게만 한정된 것은 아닙니다. 평범한 사람도 얼마든지 배가의 원리를 통해 파이프라인을 만들 수 있습니다. 네, 이제 여기 보면 평범한 사람들도 파이프라인을 만들 수 있다고 했죠. 여기서 파이프라인은 내가 일을 하지 않아도 현금 소득을 만들어주는 그런 시스템을 이제 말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젊은 직장인들이나 또 돈이 많지 않으신 분들은 아, 재테크는 한 몇 억이 있어야 가능하구나 라고 생각하시는데요. 아닙니다. 소액으로도 할 수 있는 방법도 이제 있다는 거죠. 이런 부동산 재테크는요, 시간이 필요해요. 내가 오늘 사서 당장 한 달 뒤, 두 달 뒤에 이게 많이 올라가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지만 내가 좋은 지역에 좋은 상품을 미리 소액으로 투자해 놓는다고 하면 그게 5년 뒤, 10년 뒤에는 굉장히 많이 올라져 있을 겁니다. 평생 저축을 통해서 얻는 그 수입보다 이 부동산 재테크로 얻을 수 있는 그 돈이 훨씬 더 크다고 봅니다. 이렇게 우리가 미리 준비를 하면 부동산 재테크만으로도 우리가 파이프라인을 구축할 수가 있는 거죠. 나중에는 그 부동산이 월세로 바꿔서 은퇴 전에 거기서 나오는 임대소득으로 내가 일하지 않고 살 수 있는 그런 파이프라인을 설치할 수 있는 거죠. 돈이 정말로 없다든가 아니면 50대 이제 중반에 은퇴를 바라보고 있다든가, 그런데 모아둔 돈은 하나도 없고, 그러면 부동산 재테크로 현금 흐름을 만든다는 건 한계가 있습니다. 이때는 어떤 투자를 해야 되죠? 네, 바로 내 시간과 배움에 투자를 해야 됩니다. 직장 다니면서 정말 절실하게 한 1, 2년 정도만 준비를 하면 내가 은퇴 후에 평생 직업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이제 1인 지식기업이죠. 제가 앞으로 요거에 대해서는 영상을 통해서도 자세히 이제 알려드리겠지만요. 보통 사람도 이 장기적인 안목을 보고 이 파이프라인을 구축해 간다면 은퇴가 힘든 게 아니라 은퇴 후에 정말 내가 원하는 삶을 돈 걱정 없이 즐기면서 사는 삶을 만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내 습관으로 만들고 싶은 다섯 번째 마지막 문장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당신은 인터넷을 통해 시간 및 사람과의 관계를 배가하면서 돈을 벌 수 있습니다. 이제 당신의 돈을 레버리지 하는 대신 시간 및 사람과의 관계를 레버리지해서 신개념 파이프라인을 구축하십시오.
네, 이 마지막 문장은 어찌 보면 이제 가장 현실적인 대안인 것 같아요. 여기 뭐라고 되어 있죠? 당신은 인터넷을 통해 시간 및 사람과의 관계를 배가하면서 돈을 벌 수 있습니다. 이 말이 여러분들 이해가 되시나요? 저는 이 인터넷이라는 이 공간, 제가 굉장히 힘들었을 때 제가 다시 재기할 수 있었고, 또 지금도 제가 이렇게 잘 돼갈 수 있는 이유 하나를 뽑으라면 바로 인터넷입니다. 제가 초기에 인터넷을 통해서 블로그도 했었고, 또 지금 밴드도 하고 카페도 했었고, 지금 이제 유튜브를 좀 더 제가 집중하고 있습니다. 저 같은 평범한 사람이 이런 인터넷이라는 공간을 통해서 제 영향력을 끊임없이 이제 넓혀갈 수 있는 거죠. 그걸 통해서 많은 기회도 생기고 있고요. 근데 이걸 하는데 돈이 하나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내가 인터넷에 어떤 컨텐츠를 올리면 이 컨텐츠는 1년 365일 하루 쉬지 않고 일을 하죠. 24시간. 근데 우리가 이 오프라인 현실에서 사람을 만나서 뭔가 세일즈하고 영업을 하려고 하면 그 일정한 시간 동안밖에 못 하잖아요. 제가 한 번에 만날 수 있는 사람은 한 사람밖에 안 되지만, 제가 지금 이 영상을 만들고 유튜브에 올리면 수많은 사람들이 본다는 거죠. 그리고 이게 저한테 이제 기회로 되돌아오는 겁니다. 이렇게 이제 인터넷은요, 우리한테 엄청난 이제 기회를 줍니다. 앞으로 제가 그 1인 지식기업에 대해서 많이 말씀을 드릴 텐데, 이 1인 지식기업의 가장 필요한 무기 첫 번째가 바로 이 인터넷을 활용하는 겁니다. 네, 선택의 시간입니다. 어떤 걸 선택해야 되죠? 방금 이 저자가 알려준 5가지 방법, 즉 내 삶의 실천과 행동을 통해서 내 습관으로 만들어서 나를 멋지게 변화시킬 그런 습관을 선택하셔야 됩니다. 제가 지금 방금 5가지를 뽑아서 말씀드렸어요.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첫 번째는 매일 시간을 만들어서 파이프라인을 설치한다. 자, 두 번째는요, 매일 목표치를 정하고 달성해 간다. 자, 세 번째는요, 다양한 파이프라인을 만들어 간다. 이제 네 번째는 뭐냐면 돈, 시간, 배움에 레버리지 한다. 마지막 이제 다섯 번째는요, 인터넷을 통해 시간과 사람을 레버리지 하라입니다. 자, 이 5개 중에 여러분은 어떤 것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저는 선택했습니다. 저는 5번을 선택했습니다. 5번이 뭐였죠? 인터넷을 통해 사람과 시간을 레버리지 하라. 저는 이 인터넷이라는 이런 환경을 통해서 굉장히 좋은 기회를 많이 만들어냈어요. 과거로 가면 한 10년 전쯤에 저는 블로그라는 걸 알게 됐고, 블로그를 통해서 굉장히 많은 효과를 냈어요. 그 뒤로 카페도 좀 했었고요. 그리고 지금은 유튜브를 하고 있죠. 저는 이제 이렇게 이런 인터넷이라는 공간을 활용해서 어찌 보면 남들이 10년, 20년, 100년에 걸쳐서 할 거를 1, 2년 만에 해냈고 또 추월을 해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것에 대해서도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가려고 합니다.
제가 지금 이제 유튜브를 하고 있는데요. 내용이 어떤 것들이죠? 부동산 재테크, 또 평생 직업에 대한 이제 컨텐츠를 주로 올리고 있습니다. 결국 이건 뭐냐면요, 이 책에서 말한 파이프라인을 구축하는 겁니다. 내가 일을 하지 않아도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만들어내는 거. 은퇴자들의 꿈이 뭐죠? 건물주가 되는 거죠. 임대소득으로 내가 편안한 노후를 살아가는 거. 근데 서민들이 건물주가 되는 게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조금 일찍 시작한다면 충분히 해낼 수가 있어요. 그렇게 일찍 시작 못한 게 좀 안타까울 뿐이죠. 그래서 대부분 이제 50대가 돼서 은퇴 직후가 돼서 어떻게 먹고 살지? 그 고민 때문에 이제 저 상담 오신 분들이 많이 있는데요. 사실 그런 분들은 좀 늦었습니다. 그러면 그 대안이 뭐가 있을까요? 현금 흐름을 만들어낼 수 있는 거. 바로 1인 지식기업이에요. 평생 직업인으로 살아갈 수 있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 두 가지 축으로 하는 겁니다. 일찍 시작해서 부동산 재테크로 안전한 현금 흐름을 만들고요. 그러지 못하신 분들은 제가 말씀드리는 내 돈 하나도 들이지 않고 안정되게 내 지식 컨텐츠로 이걸 유통시키면서 풍요로운 삶을 살 수 있는 1인 지식기업. 이 두 가지 축을 제가 앞으로 유튜브 공간을 통해서 계속해서 공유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정보 도움이 좀 되셨나요? 앞으로 이런 정보 계속 받아보실 분은요, 여기 구독 부탁드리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은 제가 추천하는 영상입니다. 꼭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